세 달여의 긴 공백을 깨고 박지현이 큰 무대에 복귀했습니다. 그의 오랜 부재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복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순간 박지현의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된 모습을 보였지만 그의 복귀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신곡 별표 여름밤 별표를 처음으로 선보이는 자리였기에 그의 기대감은 더욱 컸습니다. MC 신동엽은 박지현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그의 퍼포먼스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신동엽은 박지현은 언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며 그의 복귀 무대에 대해 감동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 무대 위에서 박지현은 그간의 공백을 느낄 새도 없이 무대를 장악하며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관중들은 그의 노래에 큰 감동을 받으며 자리에서 일어나 열렬히 환호했습니다. 특히 감동적인 순간이었던 것은 관중석에 자리한 박지현의 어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몰래 눈물을 닦으며 아들의 성공적인 무대를 지켜보았습니다. 박지현의 복귀가 얼마나 그들에게 의미 깊은 순간인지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방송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지 두 달이 넘었으며 그 기간 동안 콘서트 및 활동 준비에 매진해왔습니다. 그의 복귀를 기다리던 팬들은 감동과 기쁨의 눈물로 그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무대에서 박지현의 복귀를 적극 지지한 것은 단순히 팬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별표 불타는 트롯맨 별표의 톱7인 신성, 민수현, 김준영, 박민수, 국문 등도 박지현의 무대를 응원하며 그의 복귀를 축하했습니다. 그들은 박지현의 무대가 전해주는 감동과 열정을 함께 느끼며 그의 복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최근 KBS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며칠 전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 특집 녹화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날 녹화 현장에는 수천 명의 관객이 모여 박지현의 복귀를 축하했습니다. 그 많은 관중들 앞에서 박지현은 처음에는 손이 떨리기도 했지만 곧 안정감을 되찾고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별 100년의 약속 별표를 부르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감동적인 가창력과 진심이 담긴 노래는 청중을 사로잡았고 무대는 관객들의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복귀를 넘어 그의 음악적 성장과 감동적인 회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복귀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박지현의 진정성과 열정이 담긴 이번 무대는 그가 왜 대한민국 트로트의 신동으로 사랑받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